어, 계란 후라이, 계란 후라이랑 토스트랑 뭐 간단한 과일, 뭐 시리얼, 뭐 이 정도 간단한 조식을 먹을 수 있네요. 렌즈랑 어, 커피 하나만. 끝에 보이는 곳이 남일대 해수욕장이고요. 그리고 요 길을 쭉 따라서 오면은 암석지대, 네, 이렇게 해안선을 따라 올 수 있는데 요 구간이 코끼리 바위를 보러 갑니다. 예전에 뉴질랜드 살 때 이런 해안선에 자주 와가지고 같이 사는 친구들이랑 이런 데서 물질을 조금 했었거든요. 근처에 뭐 전복도 따고 썰물 되면은 물이 빠질 때 못 빠져나간 문어 같은 거 잡고, 어? 여기 전복도 있네. 요거 전복 껍데기 조그만 거, 소라 같은 것도 되게 많고, 물고기 조그만 거, 치어. 그때 생각이 많이 나네요. 갯강구, 뭐 작은 게들 이런 거 되게 많고, 요런 거, 나 요런 거 좋아하는데. 어, 근데 길이 없네. 지금 밀물 타임인가? 코끼리 바위를 보러 이쪽에 있다 그랬는데, 아, 저, 아, 요게 코끼리 바위인가 봐요. 지금 이 각도상으로는 여기밖에 안 보이네. 이 코끼리 바위가, 오, 여기 한번 미끄러지면 그대로 쓸려 내려가겠는데? 여기가 이렇게 미끄럼틀처럼 쭉 이 암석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코끼리 바위라는 게 바람의 풍화작용이나 파도 침식작용 이런 거를 해가지고 돌의 암석의 약한 부분이 오랜 세월에 걸쳐서 네, 부셔지는 건데, 그래서 단단한 부분만 한쪽으로 남아 있어가지고 코끼리 코같이 보인다 이렇게 해서 말을 하는 건데, 다른 지역이나 다른 나라에도 엄청 많긴 하죠. 이렇게 생긴 게 그냥 이렇게 생기면은 모두 다 코끼리 바위다 이렇게 많이 하긴 합니다. 이것도 막 따서 먹기도 하고 그러는데, 삿갓조개 같은 거 따서 먹기도 하고, 홍합도 있고. 뭐 남해안이라 그런가 물이 많이 차갑진 않네요. 이 정도면은 바닷물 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어디 운 좋게 한 마리 발견을 할 수가 있을까? 뭔가 못 빠져나고 나, 남은 게 이렇게 막 치어 같은 것도 있고, 여기 안 보이나? 이렇게 보이나? 집게 달린 새우 같은 거 여기 있고. 아, 물에 넣어볼까? 이게 찍힐라나? 음, 좀 바다를 온 게 진짜 워낙 오랜만이어서 저는 이런 거를 좋아해서 여기에서 뭐 그냥 뭐 물고기 구경하고 잡고 뭐 이렇게 한 시간도 놀 수 있어요, 혼자. 아, 여기가 지금 썰물 타임을 맞춰서 왔으면은 요 길을 넘어가 가지고 여기 암석 위에서 뭐 이렇게 보면 조금 더 잘 보일 건데, 그냥 되는 대로 와가지고. 코끼리 바위는 근데 요거 말고는 별다를 게 없어요, 사실. 여기까지 보러 온 사람이 한 명도 없네요. 그래도 그렇게 저기 해수욕장에서 뭐 이렇게 걸어 올라면 뭐 한 오백 미터, 일 킬로미터는 걸어야 돼가지고. 오, 소라게, 소라게, 어, 수, 숨었어. <laughs> 내가 다가오니까 숨었어. 어? 이렇게 해놓으면은 도망가. 오! 오, 엄청 빠르네. 밀물 타임인가 봐요 지금. 원래 요 길로 이렇게 해서 저희 바위까지 갔었는데 갑자기 파도가 확 세졌고 여기 길이 다 없어졌어. 어, 이제 뭐 볼 거 다 봤으니까 가야겠다. 뉴질랜드 살 때 제가 그 게스트하우스 같은 거를 운영을 했거든요. 집 하우스 렌트 해가지고, 그래서 같이 사는 친구들이 항상 있었어요. 그래서 시간 나면은 그 친구들이랑 뭐 바다가 가까우니까 자주 가가지고 물질해서 자급자족으로 생활하기도 하고, 뉴질랜드에도 갯벌 같은 게 있어가지고 뭐 조개 캐가지고 먹기도 하고 요리해가지고 그런 생각이 많이 나네요. 그때 이후로는 요런 바다는 좀 오랜만이라서 이렇게 암석 있는 바다는 해수욕장으로 가봐야겠어요. 남일대 해수욕장 바로 앞인데요. 저기 최치원, 이렇게 고운 최치원 선생님이 뭘 가르치고 계시네요. 이렇게 보면은 쭉 여기 최치원 선생님이 왜 계시냐 이렇게 가르치고 계시는데, 예전에 신라시대 때 최치원 쌤이 푸른 바다와 해안 백사장 주변 경치에 감탄해서 이곳을 남일대라고 명명하셨다고 하네요. 제가 최근에 갔다 온 데가 정읍의 무성서원을 갔다 왔는데, 그 무성서원이 이 고운 최치원 선생님을 기리는 서원이었죠. 네, 사당. 그쪽을 갔다 왔는데 딱 여기 남일대를 왔는데 여기도 최치원 쌤이 무언가 하셨네요. 그럼 이제 남일대 해수욕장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구름이 너무 많아, 많아서 해도 별로 없고, 그리고 해수욕장에 사람이 없어요. 거의 없네요. 뭐 오히려 좋아. 사람이 너무 많으면은 네, 이렇게 카메라 들고 뭐 하는 게 좀 너무 어색해서 이왕 온 만큼 몸은 한번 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남일대 해수욕장 앞에는 여기 보시면은 몇 분도 계시고 보트 같은 것도 탈 수 있고, 저 위에는 짚라인 있는 것 같고요. 여기 남일대 해수욕장 바로 옆에 언덕 올라가면 여기 짚라인을 타고 쭉 내려와서 요 남일대 해수욕장 여기 끝에서 떨어지네요. 짚라인 떨어지는데 저기 전망대가 있고, 저 건너편에 등대도 보이고, 물놀이하기 괜찮은 수온인데 물이 생각보다 깨끗하진 않고 그냥 발만 담그는 정도.
여기 남일대 해수욕장 옆에 코끼리 바위 가는 길이라고 쭉 있고, 에코라인, 짚라인이라고 있는데 일 박 이 일에서 또 와서 찍었었나 보네요. 짚라인을 타보려고 전화를 해봤는데 토요일 일요일만 한다고 하시네요. 일반인 한 팔천 원? 짚라인이 뭐 그렇게 길진 않지만 팔천 원이면 가격이 괜찮죠. 토요일 일요일만 가능한다고 해가지고 주말에 다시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평일이라서 그런가 사람이 많지는 않아가지고 운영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사전에 조금 찾아봤을 때는 주말에만 된다는 얘기는 없었는데 아무튼 주말에 다시 와보는 걸로. 여기 최치원 쌤 옆에 정자 같은 거가 하나 있는데요. 이 정자에서 앉아서 이렇게 보면은 남일대 해수욕장을 한눈에 볼 수 있죠. 여기서 보면은 바닷바람이 와 완전 직방으로 불어와가지고 되게 시원하고 여기서 잠깐 쉬었다 가기도 좋네요. 진널 전망대라는 곳에 가볼 건데요. 항만 옆에 조금 외딴 곳에 위치해 있네요. 근처에 있어가지고 들려보기로. 갑자기 이렇게 진널 전망대 산을 타야 되죠. 엘리베이터 있는 전망대가 그립네요. 이렇게 진널 전망대 가는 길. 네, 여기 보시면은 여기 청소를 해 놓으신 건지 여기 배수로에 밤이 이렇게 완전 지뢰밭처럼. 이게 이제 밤나무죠. 이렇게 길쭉하게 생긴 거 왼쪽에 요게 다 밤나무 라인인가 봐요. 그래서 밤이 이렇게 떨어져 있어. 후, 퓨, 퓨. 가자 가자. 오 분 십 분 정도 올라오면은 전망대가 사진에 보는 것처럼 이렇게 볼 수 있나 봐요. 전망대에 올라가면은 와, 사람 많았네요 예전에는. 그런데 또 갑자기 보면은 간첩 침투 지역? 남해까지 이렇게 내려와서 간첩이 침투를 했다네요. 미친 거 아니야? 전망대에 한번 올라가 보고, 여기 건물 많은 데가 삼천포항 쪽이죠. 네, 여기가 이렇게 망원경이 한, 딱 한 개가 있네요. 이게 나오나? 이렇게 각도를 좀 잘 맞춰서 하면은, 오, 보인다 보여. 여기 빨간 등대 보이고, 오, 찍히긴 찍히네. 케이블카 움직이죠. 눈으로 보면은 조금 더 잘 보이는데 렌즈라서 보면은 케이블카 끝나고 사천아이가 딱 보이네요. 관람차 나중에 가려고 합니다. 오, 이렇게 생겼구나. 여기는 네, 나중에 가보기로. 끝.
청널공원에 왔습니다. 작은 공원인데 산 위에 여기 포토존인가 보네요. 어, 바람 시원하다. 저기 이쁜 건물이 하나 있는데 저기서 사진을 많이 찍죠. 산책로를 따라서 여기 되게 이쁘다. 이렇게 여기는 카페인 것 같고 여기를 먼저 올라가 볼까. 풍차죠, 풍차. 건물 외형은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으니까 가봐야죠. 오, 이렇게 삼천포 지역 한눈에 보이네요. 정원을 아주 각 잡고 힘줘서 갖고 놓으셨다고 하고요. 돌길 있는 데가 되게 이쁘게 잘 돼 있어요, 정원이. 어? 사천아이 케이블카 사천대교. 어? 뭐야, 갑자기 풍차가 돌아가네요. 풍차 맞은편으로 전망대가 또 있어요. 조금 더 바다랑 가까운. 오, 여기 가는 길인데 갑자기 이렇게 쥐치도감? 삼천포에서 쥐치가 많이 잡히나요? 제가 회 중에 쥐치를 가장 좋아해요. 쥐포도 당연히 좋아하고 쥐치가 가장 저는 맛있더라고요. 쥐포 만드는 법도 나오고. 삼천포에서 쥐치가 많이 나오나 봐요. 쥐포, 쥐치 이런 게 삼천포 특산물이었네요. 와, 이거 처음 알았네. 옛날에 삼천포에서 쥐치가 엄청 많이 잡혀가지고 그래서 말려서 쥐포로 많이 먹었다. 쥐포가, 아니 쥐치가 많이 잡히면은 그러면은 뭐 쥐치나 쥐포나 좀 저렴한 게 인지상정 아닌가? 기회가 되면은 삼천포 쥐치 맛을 한번 봐야겠어요. 삼천포 항구 있는데 저기 맞은편에 신항도 보이고 반대편에는 사천아이랑 케이블카, 사천대교, 여기 건너편에는 여기는 각산이죠. 어휴, 오, 무섭다. 꽤 높아. 작은 산을 올라온 거라 가지고 동산 요 정도인데 그 전에도 느낀 건데 여기가 항구가 이렇게 있는데 선도 되게 많고 근데 생각보다 갈매기가 그렇게 많지가 않네요. 뭐 새우깡 사가지고 갈매기 밥도 좀 주고 싶고 그랬는데 갈매기가 생각보다 많지가 않아. 아, 여기가 전망대가 바다 쪽으로 쭉 나와 있어가지고 엄청 시원하네요. 바닷바람이. 지금 멍 때리고 오 분 십 분째 계속 바다만 보고 있는 것 같아. 어, 뭐야? 오, 막 끽끽거려요. <laughs> 막 무섭다. 윤슬 막 반짝반짝하고 섬 앞에 나무가지로 쭉쭉쭉쭉쭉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게 저게 죽방렴이라고 전통 어업 방식으로 밀물 썰물 이용해서 그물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전통 방식으로 잡으면은 그물로 잡는 것보다 멸치가 덜 상한다고 해요. 그래서 뭐 맛이 조금 더 좋다고. 그래서 죽방멸치라고 유명하죠. 동해물과 죽방멸치라고. <laughs> 동해물과 죽방멸치의 그 죽방멸치네요. 그렇게 죽방렴 해가지고 어업 방식으로 물고기 잡는 뭐 그런 체험 같은 게 있으면은 무조건 했을 건데 그런 게 찾아보니까 있진 않는 것 같더라고요. 사천 대방진 굴항이라는 곳에 왔는데 생각보다 규모는 좀 작네요. 여기가 어떤 곳이냐면은 그 옛날에 어, 임진왜란 시절에 이순신 장군님이 거북선을 여기에다가 숨겨 놓으려고 안 보이게, 그래서 저쪽 이쪽이 바다 이쪽에 대놓으면은 정박해 놓으면은 보이니까 전략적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해서 여기에다가 딱 요만큼 거북선을 숨겨 놓으려고 여기를 인공적으로 만든 항구라고 하네요. 그 옛날 조선시대 때. 와우, 뭐야, 애가 막 이렇게 여기에 어디까지 들어가? 딱 사이즈가 잡아서 튀겨 먹으면 꽃게랑 각이죠. 이거 생각보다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는 않고요. 이렇게 한 바퀴 싹 돌면은 오 분도 안 걸릴 것 같습니다. 거북선 뭐 한 대 정도 들어갈 사이즈로 이렇게 숨겨 놓으려고 인공적으로 만들었던 항구인데, 여기가 인공적으로 만들어서 그런지 물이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서 물이 여기는 좀 고여 있어요. 그래서 수질이 이쪽으로 올수록 훨씬 안 좋아지네요. 그리고 또 거북선에 여기다가 정박을 해놓으면은 막 굴이나 뭐 따개비나 이런 게 막 달라붙잖아요. 그런 게 안 달라붙게 여기다가 막 민물을 엄청 채워놨다고 해요. 그러면은 예, 바닷물이 저쪽에서 들어오고 민물은 여기서 또 막 밀어넣고 이러면은 그래도 좀 중화가 되니까, 그래서 굴이나 뭐 따개비나 이런 게 많이 안 달라붙게 했다고 하네요. 아라라라, 뭐야, 아라라라라라라. 미래의 꿈나무들, 라라라라라라라. 미래의 꿈나무 초딩들, 잼민이들 욕을 엄청 하네요. 저 나이 때는 그럴 때죠. 저쪽에 뭔가 물질 하시는 분, 물질인가? 바닷속에서 뭘 줍고 계시네. 여기 삼천포 이쪽 지역이 바다가 계속 거의 잔잔하네요. 여기 이순신 장군님과 관련된 곳이라 그런지 이렇게 동상도 하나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 바다를 바라보고 계시네요. 동상이 항상 바다를 경계하는 그런 느낌으로. 자전거로 어, 폭주 뛰던 잼민이 삼총사 이쪽 방파제에서 낚시를 하러 왔네. 아, 여기가 지금 몇 분이 계신데 다 낚시하시는 분이구나, 방파제에서. 저도 일단 간이 낚싯대로 가져오긴 해봤는데 지금은 아니고 나중에 낚시할 타임이 나오면은 해볼까 해가지고 낚싯대를 챙겨오긴 했는데, 음, 이렇게 여기 친구들은 여기 살고 있는 친구들 같은데 이렇게 뭐 낚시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고, 뭐 양쪽으로 이렇게 오, 조사님들. 어, 뭐, 뭐 잡으신 것 같은데. 오. 감생이 새끼를 잡으셨네요. 한 이자? 아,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감생이, 감성돔. 음, 음, 음. 여기서 뭐가 잡히기는 잡힌가 봐요. 사다리 같은 것도 설치돼 있고. 이 정도면 할만하지. 테트라포트는 좀 위험한데 이 정도는 평평하게 돼 있어가지고 뭐 빠지지도 않고, 이렇게 등대 밑에서 뭐 요런 게 낭만이죠. 저도 요런 거를 하려고 낚싯대는 뭐 급하게 구입해가지고 챙겨 오긴 했는데 낚시할 시간이 날지 모르겠어요. 호주랑 뉴질랜드 살 때 대부분 도시는 다 바다를 끼고 있어가지고 시간만 나면은 바로 낚시하러 다니고 했었는데, 참돔이랑 고등어 같은 게 거의 항상 나와가지고 뭐 광어 이런 것도 나오고 잡자마자 바로 회쳐 먹고 초밥 만들어 먹고 회덮밥 같은 것도 만들어 먹고 그렇게 지냈었는데 그때 생각이 많이 나네요. 해외 생활 할 때는 낚시를 항상 다녔는데 한국 생활을 할, 하면서 그 다음에는 낚시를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이쪽에 요분들이 뭘 줍고 계시는데 이게 뭔지 궁금해가지고 이분들이 뭘 줍고 계시는데 바지락 같은데요. 뭐 애들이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뭐 줍고 있네. 애들인데 뭐 바지락 줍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물이 좀, 아이, 좀, 어, 물이 여기는 남일 때보다 좀 더 찬 것 같아. 여기서 뭘 줍고 있지? 이게 다 돌바닥이라 뭐가 많나? 아, 여기서 저쪽에 건너편에 사천아이 있고 아쿠아리움도 저기 있고, 여기가 각산인데 저 끝까지 케이블카가 쭉 각산까지 올라갑니다.
진짜 내 이유, 이유를 어떻게 하고
슬기로운 어촌 생활이죠.
아, 아,
아,